인생의 행복. 인생의 행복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다. 욕망을 충족하면서 느끼는 행복과 생명 자체의 약동, 충실감에서 느끼는 행복이다. 욕망에서 느끼는 행복은 언제나 외부에 의존하고 다른 사람에 의해 좌우되기 때문에 상대적 행복이라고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다거나 멋진 차를 갖고 싶다거나 넓은 집에서 살고 싶다는 등의 소원이 이루어지면 사람들은 행복하다고 느낀다. 하지만 그 행복은 반드시 그러한 대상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결코 영원히 이어지지 않는다. 사람은 자신의 것보다 다른 사람의 것이 더 좋아 보이는 법이다. 그래서 또다시 새로운 욕망이 솟아나고 그것을 추구하기 위해 악착같이 노력하게 된다. 그렇다고 그러한 욕망의 추구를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성임과 동시에 인류 문화를 진보하게 하고 발전시키는 원동력이기 때문이다. 다만 욕망의 추구만을 궁극적인 목표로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진정한 행복은 결코 얻을 수 없다고 말하고 싶은 것이다. 이에 반해 자기 자신으로 되돌아가 자신의 성장과 내적 충실을 목표로 하는 삶, 그리고 생명의 깊숙한 내면에서 넘쳐 흐르는 행복감은 다른 것에 좌우되지 않는다. 이것을 절대적 행복이라고 부르고자 한다. 절대적인 행복이라고 해서 아무런 괴로움도 고뇌도 전혀 없는 진공 상태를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즐거운 일만 계속되는 꿈과 같은 세계는 더더욱 아니다. 살아있는 인간인 이상 희로애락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그것에 휘둘리고 지배당하는 것이 아닌 파도 타기를 즐기듯이 희로애락을 즐길 수 있는 경애를 절대적 행복이라고 한다. 행복이란 궁극적으로는 다른 무엇에서 안이하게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다. 진실한 행복은 자기 생명의 내면에 구축하여 생활에 또 사회에 반영하는 것이다. 당연히 거기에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고생도 더할 것이고 안이한 타협은 허락되지 않는다. 다른 무엇에 대한 의존을 배제하는 삶은 때때로 초연하기까지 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 속에는 인간으로서의 깊이와 긍지, 그리고 높은 품격이 있다. 젊고 행복한 시절을 보내다가 생각지도 못한 불행과 마주하게 되면 또는 인생의 마지막에 이르게 되면 인간은 비로소 자신의 현실을 뼈저리게 몸으로 느끼게 된다. 인간으로서의 참된 행복은 그때에 결정된다고 해도 좋다.
문지르면 금방 벗겨져 지저분해지는 도금과 같은 행복이 아닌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아름답게 빛나는 진금같은 행복을 구축했으면 한다.